일 년차 때 하루에 몇 시간 정도 근무를 하셨어요?
그냥 깨어있으면서 근무해요. 왜냐면 병원에 계속 살고 있거든요. 그냥
네.
뭐 기생충은 아니지만 항상 있어요.
네.
거기에 병원에 항상 서식하고 있고.
아, 그리고 당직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한두 번? 한두 번.
네.
그럼 나머지 시간에는 누가 당직 서요? 진짜 가슴 없으신 분들 아니면 가슴 보형물.
네.
음.
네, 보통 가장 많은 이제 연령대가
Goodbye maker, welcome seeker. 가슴에 자신감을 심어드리는 라이안성형외과 원장 최상문입니다. 이번에는 일본에서 오신 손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원장님 후배고요. 이제 한국에서 의과대학 졸업하고 그 후에 일본으로 유학을 가서 게이오 대학병원이라는 일본의 병원에서 지금 전문의 삼 년 차로 일하고 있는 오안나입니다.
주로 뭐 어느 파트를 수술하고 계신가요?
성형외과는 여러 가지 파트가 있는데요.
네.
원장님이 주로 하고 계시는 그 미용 성형이라는 큰 파트가 있고, 저는 어, 그 중에서 미세수술, 재건이라는 파트를 주로 하고 있는데요. 재건은 이제 수술이나 외상으로 손상되거나 어, 변형이 된 신체를 다시 재건을 하는 그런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유방암 환자분들 유방암 수술 후에 손실되거나 변형이 된 가슴을 새로 만드는 그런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왜 일본에 가서 일을 하게 되셨는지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네, 사실은 처음에는 일본에 와서 이렇게 저도 오래 일을 할 줄은 전혀 몰랐고, 이제 일본에는 연수의 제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이 년간 연수만 하고 돌아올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기회가 돼서 성형외과에 입국을 하게 돼서 지금까지 일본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음. 한국 병원에서도 일을 해보셨고 일본 병원에서 일을 해보셨는데 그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어때요?
가장 큰 차이점은 일본은 의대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고 의사 수도 그만큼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로딩이 굉장히 적습니다. 로딩이 적고 의사 한 명당 진료를 보는 환자라든지 전담을 하는 환자 수도 굉장히 적고요.
음.
그래서 근무 시간도 굉장히 짧아요. 아, 원장님도 이제 한국에서 수련하셔서 아시겠지만 일 년차 때 하루에 몇 시간 정도 근무를 하셨어요?
근무야 아니면 수면이야?
근무 시간. 어.
그냥 깨어있으면서 근무해요.
<laughs>
왜냐면 병원에 계속 살고 있거든요. 그냥 뭐라 해야지?
네.
뭐, 뭐, 좀 기생충은 아니지만 항상 있어요.
네.
거기에 병원에 항상 서식하고 있고.
요즘에는 또 많이 바뀌어서, 예, 예, 음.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얘기하면 에, 뭐, 내, 나 때는 뭐 이런 약간 느낌이 되실 텐데,
네, 네, 네. <laughs> 실제로 예전에는 전공의들이 사실 퇴근이라는 개념이 없죠. 퇴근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고, 근데 저는 일 년차 때부터 여덟 시에 출근해서 다섯 시나 여섯 시에 항상 퇴근을 했어요.
어,
항상. 그리고 당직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당직을 섰고, 네.
한 달에 한두 번? 그럼 나머지 시간에는 누가 당직 서요? 교수님이 쓰시나?
그거는 이제 교수님은 당직을 서시지 아- 않으세요, 사실은.
어, 네.
교수님 외에는 전부 당직을 돌아가면서 섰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스텝이 됐는데도 저도 똑같이 일 년차와 똑같이 당직을 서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이 가요.
어,
일 년차가 잘 모를 때 제가 호출을 받기 때문에 이제 연차가 올라갈수록 당직이 더 많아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원장님이 전공의 하실 때 또 두 자릿수 항상 몇십 명 자- 담당을 하셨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나는데, 저는 사실 그런 적은 거의 없고, 저는 열 명을 넘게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미국이네요, 거의.
음, 그렇죠.
음,
전공의들이 나눠서 환자를 받기 때문에 열 명 이상은 본 적이 없고, 그래서 더 환자를 케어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그런 장점이 있죠.
음, 그건 되게 좋다. 음.
네.
어, 저희 이제 가슴 수술하고 약간 일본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다른 한국 선생님들 하는 가슴 수술하고 좀 차별성이 있던가요? 좀?
일단 제가 경험한 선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가슴은 혈류가 굉장히 풍부한 조직이라서 수술 시에 피가 많이 나는 조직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가슴 수술 후에 그 피통이라고 하죠. 피가 차지 않기 위해서 몸 밖으로 빼내기 위해서 그 차는 통인데, 그거를 항상 어, 피통을 그 환자분들한테 유치를 시켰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원장님 수술을 보니까 일단 가장 어, 놀랐던 거는 가슴 수술인데 출혈이 정말 거의 없어서, 아, 이렇게 출혈이 없이도 수술을 할 수 있구나. 그, 어, 피통을 전혀 안 넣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출혈이 없으면 당연히 필요가 없거든요. 피통을 차게 되면은 그것도 이물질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감염의 리스크가 예, 있습니다.
음, 감염이 높아요. 음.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피통이 있으면, 그러니까 피가 안 찬다는 안전한 그런 이렇게 보험 같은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그것도 이물질이기 때문에 그 피통의 줄을 타고 감염이 일어날 수 있고, 그게 또 통증을 또 은근히 유발을 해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아파하세요.
음.
예.
이제 보형물하고 갈비뼈 사이에 그 피주, 피통 줄이 들어가면 이게 굉장히 아파요. 피통 줄이 막 움직일 때마다 그 찌릿찌릿하면서 엄청 아픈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 병원이 어, 되도록이면 가슴 수술 후에 일상생활로 빨리 돌아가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피통을 차게 되면 또 샤워를 할 수가 없잖아요.
못하죠. 예.
그죠?
그래서, 음.
움직임의 제약도 많고.
그래서 수술 시에는 진짜 쌍꺼풀만큼 거의 피 안 나죠. 쌍꺼풀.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경과도 같이 보셨는데 진짜 고객님들이 많이 안 아파하시죠.
예, 예. 예, 너무, 예, 통증이 거의 없다고 하시고, 예, 네. 원장님처럼 그렇게 수술을 피 안 나게 깨끗하게 잘 하셔야지 이제 피통 없이도 되는 거고요. 모든 케이스가 그렇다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네.
네.
두 개로 갈립니다. 그러니까 피통을 채우고 붕대를 찡찡 감는 데도 있는데 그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미국 학회를 가도 피통을 차느냐 안 차느냐 갖고 되게 디베이트가 많고 토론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손을 들어보면 거의 한 반은 피통을 채우고 반은 안 채워요.
음.
그냥 경향인 것 같아요. 성격인. 예.
네네. 조심하는 분들은, 예.
의사들 조심하는 선생님은 또 채우고, 그리고 이제 의사들마다 그 케이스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본인이 한 뭐 천 케이스, 오천 케이스 뭐 이렇게 케이스 할 때마다 확률적으로 피가 많이 나더라 그러면 피통을 차는 거고.
안 차도 되는 경우라면 안 차는 게 훨씬 좋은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꼭 차고 안 차고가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고객님들이 되도록이면 편한 일상으로 빨리 돌아가실 수 있게끔 어, 모든 걸 집중하고 있어서 좀 피통을 안 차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렇죠.
음.
일단 근데 원장님처럼 수술 중에 피가 안 나는 그런 수술이 선행이 돼야 된다는 거.
음.
피통을 안 차게 하려면. 예.
음.